여보, 어머님 댁에 이번 주 토요일에 내려갈 거지? 금요일에 퇴근하면 백화점 좀 들르자. 어머님 생신 선물 같이 골라줘.
에이, 뭘 그렇게까지 해? 당신이 같이 내려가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 일이야. 선물은 괜찮아. 내가 나중에 용돈 따로 챙겨드리면 되니까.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어머님 생신인데 선물을 안 챙겨? 기왕 하는 거 끝까지 잘해드리고 싶어. 어머님도 내 생일 때마다 선물 챙겨주셨잖아.
주말에 부모님 댁에 같이 내려가는 것만 해도 미안한데 금요일에 선물까지 준비하면 내가 너무 당신한테 빚지는 기분인데.
빚은 무슨, 나중에 우리 엄마한테도 당신이 잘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솔직히 우리가 멀리 떨어져 살면서 시부모님 자주 찾아뵙지도 못하잖아. 내가 집안의 맏며느린데.
아니야, 당신 정도면 진짜 할 만큼 하는 거야. 매년 명절에 두 번 엄마 아빠 생일마다 찾아뵙고 김장 때도 빠지지 않고 내려가서 도와드리잖아. 요즘 같은 때에 당신 같은 1등 며느리가 어디 있냐?
그런가? 하긴 내가 좀 착한 며느리긴 하지. 그래도 어머님이 그만큼 잘해주시니까 나도 더 잘해드리고 싶어. 근데 이번에는 동서도 같이 내려가는 거 맞지? 지난 설날에는 갑자기 몸 아파서 입원했다고 안 내려왔잖아.
글쎄, 아까 동민이랑 잠깐 전화했는데 재수 씨는 이번에도 못 오는 것 같더라고. 재수 씨네 친정부모님이 아프시다고 한 것 같아.
아니, 그 집은 우리 시댁에 행사 있을 때마다 돌아가면서 아파? 동서가 지난 설날에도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다고 못 내려온다고 하더니 그때 호캉스 간 사진 잘만 올리더만. 어머님도 이제는 다 알고 계시는 눈치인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가만 보면 재수 씨는 우리 집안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조금 서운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 부모님도 가만히 계시는데 내가 나서서 뭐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 나도 그래서 참고 있는 거야. 어머님이 따끔하게 혼내셔야 하는데 워낙 그런 말씀을 못 하시는 성격이라.
어쩔 수 없지 뭐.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진 말자. 당신도 혹시 피곤하거나 우리 집에 내려가기 싫으면 안 가도 돼. 주말인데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잖아.
아니야, 나라도 있어야지. 두 며느리가 전부 없으면 어머님이 얼마나 서운하시겠어?
진짜 고맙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 내가 보너스 받으면 당신 가방 하나 사줄게.
가방은 무슨, 아무튼 이따 퇴근하고 집에서 봐. 5년 전에 결혼해서 남편과 재미있게 살고 있습니다. 제 성격이 묻어나고 두루 원만하게 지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시댁과도 좋은 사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저희 시부모님 두 분 모두 말씀도 많이 없으시고 세상 점잖으신 분들이라서 시집살이는 전혀 없고 잔소리 한번 들어본 적 없습니다. 오히려 며느리들 눈치를 더 많이 보시는 것 같고 할 말도 못하세요. 그런 어머님의 성격 때문인지 작년 봄에 이 집안 둘째 며느리로 들어온 동서는 완전 아나무인 자기 멋대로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친정부모님 이야기도 아니고 시댁 일이니 모른 척 할 수도 있지만 시어머니한테 받을 건 다 받으면서 며느리 역할은 절대 안 하려고 하니 솔직히 얄밉더라고요.
오늘 아침부터 너가 너무 고생 많이 했다. 생일이라고 내 동생들까지 다 찾아올 줄은 몰랐네. 아까 식사비 계산하고 밥값이 너무 많이 나왔지? 아니에요. 저도 오랜만에 이모님들까지 같이 뵈니까 반갑고 좋았어요. 저희 결혼식 때 와주신 이후로 이래저래 바빠서 한 번도 못 찾아뵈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인사드려서 마음이 편하네요. 아이고, 어쩌면 말도 이렇게 이쁘게 할까? 잠깐만 기다려봐라. 너 계좌로 들어간 거 맞지? 어머님, 갑자기 왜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아까 밥값도 너무 많이 나온 것 같고 왔다 갔다 고생 많이 했는데 나중에 예쁜 옷이라도 한 벌 해 입어라. 너가 우리 집 근처에 가까이 살면 종종 데리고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백화점에서 좋은 것도 한 번씩 사줬을 텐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많아요. 반만 받을게요. 100만 원은 어머님 용돈 하세요. 진짜 괜찮다. 사실 이번에 너희들 오면 며느리들한테 100만 원씩 주려고 준비해둔 건데 둘째는 안 오고 너만 왔으니 너한테 전부 주는 거야. 안 그러셔도 되는데. 됐다. 그래도 둘째 귀에 들어가면 서운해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용돈 줬다는 건 비밀로 하자. 알겠습니다. 감사히 잘 쓸게요. 그래, 너도 미련하게 매번 먼 데까지 내려오지 말고 다음엔 아프다 하고 집에서 편하게 쉬어. 아니에요. 저는 어머님 보고 싶어서 또 내려갈 거예요. 알았다. 아무튼 너 덕분에 정말 좋은 시간 잘 보냈어. 고맙다. 편히 쉬어라. 네, 저도 용돈 잘 쓸게요. 어머님도 이번에야말로 동서에게 서운하셨는지 저한테만 용돈을 몰아서 주셨어요. 사실 이때라도 동서가 정신 차리고 어머님께 잘했어야 하는데 어머님 생신 때 불참한 이후로 아버님까지 마음이 완전 돌아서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번 주말에 다들 바쁘니? 오랜만에 며느리들 얼굴이 보고 싶은데 별일 없으면 내려와서 같이 밥이라도 한 끼 하자꾸나. 밥이요? 저야 좋죠. 토요일, 일요일 다 괜찮아요. 둘째는 왜 말이 없어? 이번에도 혹시 몸이 안 좋은 거야?
아, 그런 건 아닌데. 겨우 밥 한 끼 먹자고 2시간 거리를 내려가야 하나 싶어서요. 명절이나 별다른 집안 행사도 아닌데. 갑자기 오라고 부르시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그런 건 아니고 오기 싫으면 안 와도 된다. 그냥 얼굴 보고 같이 밥이나 한 끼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
그런 이유라면 저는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주말에 친구들도 만나야 하고 저도 나름대로 할 일이 많거든요.
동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지난 설에도 안 내려오고 어머님 생신 때도 안 내려갔잖아. 이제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결혼했으면 시댁 일에도 신경 써야지.
아니, 어머님도 오라고 강요 안 하시는데 왜 형님이 난리세요? 가고 싶으면 형님이나 가세요. 저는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니라서요.
됐다 됐어. 니들끼리 싸우지 마라. 그냥 밥이나 같이 먹으려고 한 건데. 괜히 싸우지들 말고 오기 싫으면 안 와도 된다.
들었죠? 어머님도 오지 말라잖아요. 괜히 잔소리 할 생각이라면 그만두세요. 저는 바빠서 이만.
어머님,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아니다. 어차피 둘째는 안 온다고 할 줄 알았어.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시골에 산이 하나 있지 않니? 이번에 누가 그 산에 캠핑장을 만들고 싶다면서 사고 싶어 하더라. 잘 됐네요. 몇 년 동안 임자가 안 나타났는데. 빨리 팔고 그 돈으로 여행도 다니시면서 편하게 사세요. 그래서 산 팔면 너희들한테 필요한 것도 하나씩 해줄 생각이었는데 아들 몫으로 5천씩 나눠주고 며느리 몫으로 또 5천씩 나눠줄 생각이었거든. 근데 둘째는 아무리 봐도 내 며느리가 아닌 것 같아. 나만 이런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너네 시아버지도 똑같은 마음이더라. 결혼식 한 뒤로 도통 둘째 며느리 얼굴을 못 봤다면서 차라리 둘째 몫까지 너한테 다 주는 게 낫겠다 하더라고. 나도 똑같은 생각이다. 아니요, 그렇게 큰 돈을 받을 순 없어요. 크긴 뭐가 커? 요즘 아파트 한 채 값도 안 되는 돈인데. 너희들 결혼할 때 크게 해준 것도 없는데 이참에 돈 보태서 넓은 집으로 이사가라. 차라리 어머님, 아버님 쓰시고 싶은 곳에 더 많이 쓰세요. 우리는 남는 돈이면 충분히 먹고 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 수 있어. 아무튼 어제 계약금은 받았고 월말에 잔금 받으면 너희한테 1억 5천 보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어머님, 정말 뭐라고 감사 말씀을 드려야 할지. 나중에 시아버지한테도 전화해서 따로 인사드려. 주말에 밥 먹으러 내려오라고 한 건 그냥 해본 소리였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 괜히 돈 받았다고 더 잘할 필요도 없어. 지금처럼만 해줘도 우린 너한테 더 바랄 것도 없다. 어머님, 제가 더 잘할게요. 그렇게 저는 동서몫의 돈까지 모두 1억 5천을 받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내년에 아이 낳으면 초등학교 가까운 아파트로 이사가고 싶었는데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었죠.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된 동서가 시부모님한테 울고불고 떼를 쓰며 난리를 피웠지만 한번 정한 일을 바꾸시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앞으로도 영영 찾아올 필요 없다면서 매몰차게 밀어내셨다고 해요. 시부모님 정말 착하고 좋은 분들이신데 제가 생각해도 동서가 너무한 것 같아요. 아무리 두 사람이 좋아서 하는 결혼이라지만 최소한의 도리는 해야죠. 이래저래 쏙쏙 빠져나갔으면서 시부모님 주시는 돈은 받고 싶었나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